자, 오늘은 짧고 굵게 아치를 세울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모두 다 일어나셔서 벽을 살짝 터치해주세요. 우리 오른쪽 아치부터 한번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다리가 바깥쪽을 향하고 왼쪽 다리가 벽 쪽을 향할 수 있게끔 서주시고요. 그대로 왼쪽 다리를 90도 각도로 굽혀주세요. 자, 이 상태에서 골반은 절대 움직이시면 안 되고 천천히 가슴과 머리를 왼쪽, 우리 벽을 향해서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내 다리가 같이 따라가고 싶으실 텐데 절대 따라가지 않게끔 버텨주시고 가슴과 머리만 돌려주셔야 돼요. 자, 왼쪽 다리 절대 가지 않게끔 오른쪽 다리도 버텨주셔야 되고 키는 커지는 느낌 주셔야 합니다. 자, 그러면 오른쪽 발 입장에서는 아치가 살아나는 느낌이 드셨을 거예요. 그대로 이 아치를 유지하면서 가슴을 정면으로 다시 돌아와 주세요. 후, 다리 내리고. 선생님, 저는 아치가 세워지는 느낌이 들지 않았어요 하시는 분들은 아마 골반이 조금이라도 따라가셨을 거예요. 절대 골반이 따라가지 않게 버텨주셔야 됩니다. 자, 우리 두 세트 해보도록 할게요. 자, 왼쪽 다리를 천천히 들어 올려주시고 그대로 가슴과 머리를 왼쪽 방향 벽을 향해서 돌려주세요. 이때 골반과 다리 절대 움직이지 않도록 내 몸을 벽에다가 기대지 마시고 쭉 밀어내는 힘을 써서 정수리가 천장 쪽으로 올라간다 생각할게요. 5초 유지. 4, 3, 2, 1 돌아와 줍니다. 후, 돌아왔을 때 아치가 살아난 발 상태 그대로 유지하고 계셔야 해요. 자, 다시 한번 가볼게요. 오른발바닥 바닥, 왼쪽 다리 들어 올리고 골반 정면 유지 마시고 내쉬면서 가슴과 머리 왼쪽으로 돌려주세요. 골반 절대 움직이지 않게. 그래서 골반은 오히려 약간 오른쪽으로 돌리는 느낌을 주면 조금 더 유지가 쉬우실 거예요. 5, 4, 3, 2, 1. 오른발바닥 유지하면서 돌아와서 차렷. 제자리 걸음 3번 해주시고요. 하나, 둘, 셋. 오케이. 자, 반대쪽도 해볼게요. 자, 오른쪽 손으로 벽 터치. 그대로 오른쪽 다리 들어 올려주시고, 자, 천천히 머리와 가슴 같은 방향을 향해서 오른쪽으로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골반이 같이 따라오지 않도록 유지해 주셔야 되고요. 정수리는 길어지는 느낌 주셔야 합니다. 5, 4, 3, 2, 1.
천천히 가슴, 머리 돌아오시고 후 내려놓고 휴식. 아치가 많이 낮으신 분들은 발바닥이 바닥에서 띄어질 것 같은 느낌이 드실 수 있지만 절대 띄어지시면 안 됩니다. 자, 두 세트 더 해보도록 할게요. 오른쪽 다리 들고 마시고 내쉬면서 골반 정면, 머리와 가슴 오른쪽으로. 좋아요. 쭉 길게 뻗는 느낌. 5, 4, 3, 2, 1. 돌아와서 내려놓고 휴식할게요. 다시 한 번 더. 그대로 오른쪽 다리 들어 올리고 천천히 가슴, 머리 오른쪽으로 돌려집니다. 자, 골반이 정면을 향해 하고 가슴과 머리만 돌려주셔야 돼요. 5, 4, 3, 2, 1. 돌아올게요. 천천히 내리고 후, 좋아요. 너무 잘하셨습니다. 자, 우리 이렇게 하루에 3세트씩 매일매일 해준다면 아치가 많이 낮은 분들도 충분히 아치가 생길 수 있으시니까요. 꾸준히 따라해주세요.